진해성, 트로트계에 빛나는 스타를 들어보신 적 있나요? 그는 케이비에스 모닝야드에서 화려한 댄스 실력을 선보이고 나서 인기가 더욱 폭발했습니다. 모닝야드 무대에서 그는 정말 아이돌처럼 빛나며 관객들을 완벽하게 사로잡았습니다. 그의 댄스 실력은 좋을 뿐만 아니라 탁월했습니다. 지금까지도 네티즌들의 놀라운 반응은 그의 공연이 온라인 커뮤니티에서 가장 인기 있는 주제 중 하나로 남아있습니다. 그리고 그의 댄스 영상 조회수가 오십만을 넘어섰습니다. 정말 놀라운 성과 아닌가요? 하지만 진해성은 단순한 이미지의 가수 댄서가 아닙니다. 그는 잘생긴 외모, 노래, 댄스, 연기 등 다양한 면에서 빛나는 멀티 탤런트 스타입니다. 그의 뛰어난 능력과 카리스마로 인해 아이돌 업계가 트로트 업계에게 재능이 훔쳐갔다는 말들이 나오기도 합니다. 만약 그가 아이돌로 데뷔했다면 얼마나 큰 스타가 되었을까 궁금해집니다. 그의 능력과 매력은 정말로 아이돌에게 어울리는 것입니다. 댄스, 노래, 외모, 그리고 모든 면에서 뛰어납니다. 그는 트로트뿐만 아니라 다양한 무대에서 능력을 선보이는 멀티 플레이어입니다. 진해성은 계속해서 자신의 능력을 향상시키고 새로운 도전을 받아들이고 있습니다. 그에게는 아직도 넓은 세계와 무대가 기다리고 있습니다. 그의 무한한 잠재력과 미래에 대한 기대감은 더욱 강해집니다. 그의 성장을 목격하며 응원하는 팬들의 마음도 점점 커져갑니다. 그의 공연을 관람하면서 그의 열정, 노력, 재능에 감탄할 수밖에 없습니다. 그는 관객과의 연결력이 뛰어나며 그를 보는 모든 사람에게 오랫동안 강한 인상을 남깁니다. 독특한 재능과 카리스마로 진해성은 많은 사람들의 마음을 사로잡았습니다. 그의 무대 위에서의 매혹적인 존재감과 공연을 통해 감정을 전달하는 능력은 그를 엔터테인먼트 산업에서 사랑받는 인물로 만들었습니다. 그의 음악과 매력적인 성격에 사회의 모든 이들이 끌리고 있습니다. 그는 동경하는 예술가들에게 영감을 주며 팬들에게는 롤 모델이 되고 있습니다. 하지만 진해성의 여정은 아직 끝나지 않았습니다. 그는 자신의 능력을 더욱 높이기 위해 끊임없이 노력하며 스킬을 선보이고 관객을 사로잡기 위한 새로운 기회를 찾고 있습니다. 그의 헌신과 노력은 그가 전하는 모든 공연에서 명백히 드러납니다. 예술가로서 계속해서 성장하고 발전하는 그는 업계에 더 큰 영향을 끼칠 것이 틀림없습니다.